딸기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오셨다 오셨다. 복숭아 멜론 블루베리.
올해 뭐가 유행할 것 같나요?
요즘 원래 딸기는 지금 봄이 지나서
네.
과육도 드셔보셨어요?
저희가 지금 일본에서 유명한 멜론 같은 거 신제품 이거랑
멜론
아, 그래요?
아마
복숭아. 아, 그래요? 멜론으로 한 잔. 멜론이 그
일본 사람들이 지금 멜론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아.
아이템 멜론 한번 드셔보세요.
저어서 버려드릴게요.
안에 이게 젤리처럼 뭐가 있네요. 아니, 멜론.
멜론 그게 과육입니다.
예. 맛있는데요?
이거 베이스 1대 우유 3 들어가서 타서 드시면 돼요.
처음부터 <laughs> 죄송합니다. 망고.
망고나
자몽이 이런 식으로 깎여서 들어있게.
네, 냉동된 제품으로 포장되어 있고요. 이걸 꺼내놓은 거예요.
이렇게 까기 힘든데.
네.
대단, 이렇게 까기 힘들거든요.
아, 저희는 이렇게 공정 과정을 거쳐 냉동시켜놨어요.
올해 제일 유행할 걸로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러면은
올 여름에 제일 유행할 거 같은 느낌.
복숭아 추천드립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복숭아 먹는 느낌인데. 진짜 복숭아인데?
향이 진하죠?
아, 이거 레시피는 그냥 얼음에
얼음, 냉동 과일 물 1, 비율로 갈아주시면 돼요.
아, 1대1로요? 알겠습니다.